우리 물댄 동산교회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벌써 2024년이 밝았습니다. 우리 앞뒤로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도 하나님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채울 것은 채웁시다. 버림과 채움입니다. 이 시간 정말 우리 옛 것은 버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것으로 채워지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문화재를 연구하던 사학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전공은 도자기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그는 오래된 마을에서 도자기를 굽던 가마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행여나 그곳에 좋은 도자기가 있지 않을까 열심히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끼워진 도자기들을 보니까 고려시대의 것으로 추정됩니다. 잘만 발견하면 고려 청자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온 산을 헤매고 찾았습니다. 땅을 파보고 열심히 찾았지만 깨진 조각만이 발견된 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실망한 채 어느 식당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음식을 먹는데 저쪽에서 고양이 한 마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밥을 먹기 시작하는데 그 고양이 밥그릇이 예사치 않은 거예요. 청자빛이 아름다운 걸 보니까 이거 이 돈으로 살려면 정말 많이 줘야 살 수 있을 정도로, 아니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한 고려 청자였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사실을 이 주인에게 알리면 이거 얼토당토 않게 값을 많이 불렀까봐 꾀를 내었어요. 그리고 주인장에게 말합니다. 여보 주인장, 저 고양이 제가 보니까 제 딸아이가 고양이를 좋아하는데 저 고양이를 제가 좀 사고 싶습니다. 10만 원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아유, 10만 원 주고 팔지 않습니다. 그러자 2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저건 특별히요, 저희 집에서 아끼는 고양이입니다. 팔 수 없습니다. 그러자 이 사학자가 이야기합니다. 그럼 제가 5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고양이 값 10배 넘는 값인 거예요. 그러자 이 주인장이 아, 그럼 팔지요 하고 어쩔 수 없이 고양이를 팔게 됩니다.
그리고 사학자가 말합니다. 이제 고양이는 샀는데 제가 보니까 저 밥그릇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서비스로 저 고양이 먹던 밥그릇을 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장님이 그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안 되죠? 아이고, 저 값진 도자기 때문에 고양이 몇 마리를 팔았는데요. <laughs> 이 주인도 고래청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살다 보면 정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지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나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더 많거든요. 자신이 똑똑한 줄 알았는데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속고 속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하던 아이가 중학교에 올라가면 시험에 빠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보다 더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서울대 들어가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지요. 그런데 서울대에 들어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학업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왜 그런가 봤더니 매번 학교에서는 1등만 했는데 서울대 들어가서 꼴등을 하게 된 거예요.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지금껏 가장 탑 클래스에서 1등만 하던 아이가 갑자기 꼴등이 되었으니 이 멘붕이 올만하겠지요? 여러분, 하버드대에 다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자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기 의에 빠졌다가 자기 지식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자기가 가장 똑똑한 줄 알았는데 거기 갔더니 별 볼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학교만 그렇습니까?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늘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악한 마귀 사탄은요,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속입니다. 그리고 곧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얼마나 많이 속으셨습니까? 올 한 해 이제 뭔가 잘 되겠지, 뭔가 경제도 잘 되겠지 하는 기대를 가졌지만 오히려 빚만 더 늘어갈 때가 있습니다. 올 한 해 정말 작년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겠지라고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또한 건강을 바랬건만 오히려 건강이 더 약해지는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늘 속고 속습니다. 정치에 속고요, 사회에 속습니다.
미디어에 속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그 화려함이 얼마나 미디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들은요, 다 허무하다라는 것입니다. 헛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젊은 사람들 SNS를 많이 합니다. SNS를 보면 나는 뭐하고 살지? 하는 자괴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여행을 자주 <laughs> 다닙니까? 유럽에서 찍은 사진들, 해변을 뒤로하고 찍은 사진들이 올라오면, 야, 나는 너무 바쁘게 살아가지 않나? 나의 경제적 상황으로는 도저히 꿈도 꿀 수 없는 곳인데 하면서 자괴감에 빠지더라는 거예요. 미디어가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SNS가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속고만 살았습니까? 또 얼마나 속이면서 살았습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이요, 속고도 살지만 많은 사람들을 속이며 산다라는 거예요. 슬퍼도 아니 슬픈 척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부모이기에 자녀들에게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눈물을 감추고 살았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라는 직분 때문에, 권사라는 직분 때문에 참 많이 애쓰고 참 많이 인내하였습니다. 참 많이 참았습니다. 나 아닌 다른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기 위하여서 겉모습만 웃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른 사람들을 속이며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대중가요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억지로 울고 억지로 웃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주님 앞에 우리 그 모습들을 내려놓읍시다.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슬프면 슬프다 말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십시오. 괴로우면 괴롭다고 말하십시오. 누구한테 이런 것을 하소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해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셔요. 우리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셔요. 하나님까지 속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밤 우리의 기도가 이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아까 회개 기도하였지만요, 회개 기도란요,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것도 있지만 새롭게 살기 위한 다짐인 것입니다. 준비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언가 채우기 위하여서는 버림이 먼저입니다. 버려졌을 때에 거기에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더러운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버리시고 하나님의 정직한 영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그런데요, 이 창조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바라라는 말입니다. 한번 따라 볼까요? 바라. 이 바라라는 말은요, 오직 주어로 하나님만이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창조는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 안에 새로운 것을 창조하신다면 그것은 세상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을 새롭게 창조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교만한 유전학 박사가 하나님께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하나님만 창조의 능력 있는 줄 아십니까? 저도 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그러면 내 앞에서 만들어 보라. 그래서 열심히 유전자를 조작해서 양을 만들어 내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창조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 샘플 갖다 놓고 없는 것에서 만들어봐. 여러분, 유전자 조작을 통하여서 뭔가 새로운 생명을 만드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것은 창조가 아닙니다. 조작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으로 조작할 수 있지만 창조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창조는 누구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나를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요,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나의 죄를 깨끗이 하시고 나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서 비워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새롭게 창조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새로움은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우리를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깨끗하여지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지금 이 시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서는 내 안에 성령께서 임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임하셔야 돼요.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의 물은 깨끗한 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사탄이 죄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죄인된 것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서는 성령의 생수가 우리 안에 흘러 넘쳐야 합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직접 하고 싶었는데 <laughs> 감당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는 만드셨을 때 정말 깨끗하게 만드셨어요. 흠없게 만드셨어요. 정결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요, 악한 마귀 사탄이 죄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어두워졌고요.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새로워지기 위하여서는 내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악한 생각들이 물러가기 위하여서는 좋은 생각들로 채워야 하는 거예요. 나의 죄악된 모습들이 물러가기 위하여서는 성령으로 내 안을 충만하게 채워야 합니다. 내 의지가 강하지 않습니다. 내 능력이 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얼마나 많이 결단합니까? 그런데 작심삼일도 안 되어서 그 결단이 무너집니다. 그 의지가 무너집니다. 나는요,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내 의지는요, 금방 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시면 할 수 있습니다. 내 스스로는 정결해질 수 없지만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셔서 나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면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새로워질 때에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저녁 우리 악한 모든 것들이 다 버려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은혜로 채워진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2024년 다시 하나님의 새 일을 바라보고 나를 통하여서 이루실 새 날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실 것입니다. 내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창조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채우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이제 새롭게 하나님의 것을 채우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